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영향력이 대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 국민의힘에서 또 국민의힘 지지층을 상대로 아, 조사를 한 결과 윤석열 대통령의 영향력이 절대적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지지층, 무당층, 선호 후보는 전부 다 친윤계 후보한테 표를 주겠다 칠십일 점 오 퍼센트, 비윤계한테 주겠다 십칠 퍼센트. 무슨 말이냐면요, 윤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가를 아, 알아보기 위해서 만약에 혹시라도 다음에 대선이 벌어지면 누구한테 표를 주겠는가라고 물었습니다. 우리는 물론 윤석열 대통령이 부활할 것을 믿지만 어쨌든 이 조사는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그리고 영향력이 얼마나 되는가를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중요한 지표고, 그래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을 마치고 그다음에 이제 다른 다음 대통령을 뽑게 될 때 여기에는 물론 이제 어떤 것이 포함된 것이냐면 혹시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내려오고 금방 대통령을 또 뽑게 된다, 이런 것들을 아마 전제해서 조사를 하는 것 같긴 해요. 어쨌든 간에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면 그 다음 누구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면 누구를 뽑아주겠냐 그랬더니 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아, 선호하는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냐, 칠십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케이피아이 뉴스하고 리서치뷰가 공동조사를 했는데요. 모든 연령과 지역에서 친윤 후보 지지가 비윤계를 압도했습니다. 대선 프레임에서는 정권 교체가 정권 연장보다 많았습니다만은 정당 지지도는 비슷하게 나왔고, 어쨌든 중요한 것은 말이죠, 이 조사에서 윤 대통령의 영향력이 막강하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케이피아이 뉴스가 리서치뷰에 의뢰해서 지난 구, 십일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천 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여당 지지층과 무당층의 칠십일 점 오 퍼센트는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에 참여할 경우 윤석열 대통령을 옹호하는 친윤 성향 후보를 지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에게 비판적인 비윤 성향 후보를 지지하겠다는 응답은 십칠 점 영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그러니까 압도적인 거죠. 무조건 윤석열이다 이 말입니다. 윤석열이 부활해야 된다. 그리고 윤석열을 갖다가 따르는 친윤 후보, 이 사람을 다음 차기 대선 후보로 지지해 주겠다는 겁니다. 국민의힘 지지층만을 대상으로 하면 친윤 후보 지지자가 무려 칠십사 점 육 퍼센트, 보수층에서는 무려 칠십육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러니까 무당층까지 해도 무려 무당층까지 해도 칠십일 점 오 퍼센트고요. 만약에 그냥 국민의힘 지지층만을 상대로 하면은 칠십사 점 육 퍼센트고요. 보수층만을 상대로 하면은 칠십육 점 일 퍼센트고요. 압도적입니다. 압도적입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영향력이 압도적이라는 것이 나타난 겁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지금 물론 정권 교체를 해야 된다, 정권 연장을 해야 된다. 이거는 이 조사에서는 정권 교체가 더 높습니다만은 아, 이거는 뭐 신경 쓸 필요 없는 것이고요. 그다음에 연령별로 보면은 말이죠. 아, 지금 정권 교체와 정권 연장이 또 아, 세대별에 따라서 좀 다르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을 얼마나 지지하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인데, 아, 지금 얘기했던 것대로 압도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자, 물론 조사에 따라서 좀 달라요. 그래서 지금 정권 연장과 정권 뭐 교체도 좀 다르게 나타나고 사실은 아직까지는 정권 교체가 좀 높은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그건 당연해요. 원래가 여당은 인기가 있을 수 없거든. 그런 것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아, 어떻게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아, 상당히 유동적으로 왔다 갔다 하고, 그 다음에 사람 심리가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지금 뭐 조기 대선 어쩌고 하니까 아, 조기 대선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국힘 이 저기 놈들도 조기 대선에 그 줄 섰던 놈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실은 뭐 오세훈이고 홍준표가 다 그쪽에 줄 섰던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이제는 싹 돌아오는 것처럼 그러고 있는데 권성동과 권영세도 사실은 말이죠, 조기 대선에 줄 섰던 겁니다. 그래서 조기 대선 줄 섰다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 취소되니까 부랴부랴 그러다 보니까 권성동과 권영세는 사퇴하라라고 하는 지금 또 아, 국힘 내부에서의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진짜 권성동과 권영세는 해도 해도 너무한 자기 때문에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자다. 아, 정말 이거는 윤석열 대통령 부활하고 나면 반드시 이 자들은 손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영향력이 얼마나 되느냐는 그런 조사를 했다는 거죠. 이 영향력 지수죠. 쉽게 말하면. 그럼 감옥에 있어도 영향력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래서 옥중 정치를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말이죠, 퇴임하고 나서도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퇴임하고 나서도 상황 정치를 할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기반이 되는 거죠. 근데 윤 대통령이 이제 하나의 스토리가 만들어지고 말이죠, 하나의 영웅이 돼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럼 뭐 영웅이 됐죠. 윤버지라고 하는 거. 이건 영웅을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공삼공 세대, 그 다음에 계몽령이라고 하는 거. 이런 건 전부 다 영웅이 됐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어쨌든 윤석열 대통령이 한 것이 보십시오. 그것에 의해서 사람이 죽었다거나 그것에 의해서 무슨 불상사가 난 것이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세계 역사상 계엄을 발령하고 나서 그렇게 다친 사람 하나 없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하면서도 우리나라의 문제점을 분명하게 알리지 않았습니까? 문제점이 뭡니까? 야당의 폭주 아닙니까? 지금 민주파출소라는 걸 보세요. 쟤들이 하는 짓을 보십시오. 국민을 상대로 협박질하고 있습니다. 카톡을 검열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쟤들이 지금 하는 것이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거기다 입법 독재를 하고 있습니다. 탄핵 독재를 하고 있습니다. 특활비 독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런 모든 것이 국민들로서는 보지 못했던, 우리나라가 자유민주주의 국가고 말이죠. 그 공화주의 국가고 이런 나라인데 법치주의 국가고 이것이 전부 다 이상하게 삼권 분립이 무너져 버리고 말이죠. 그냥 이재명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방탄을 위해서 국가기관을 갖다가 자기 시다바리로 써버리는 이런 일이 발생한 겁니다. 지금 민주당도 이게 정당이 정상적인 정당입니까? 왜 민주파출소라는 이 그런 걸 만들어 가지고 왜 이재명을 위해서 고발을 대신해 줍니까? 왜 이재명을 위해서 고발을 대신해 줍니까? 왜 이재명이 고소하면 안 됩니까? 왜 이재명을 위해서 민주파출소라는 되지도 않는 그런 아, 되지도 않는 어디다가 민주라는 말을 씁니까? 그렇게 하면서 그 고발 사주 받았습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라고 하는 것은 민주당에 대한 성토를 말하는 겁니다. 민주당이 워낙 지금 너무나 아, 자기들 마음대로 독재를 하니까 아, 이건 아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가 견고해지고 아, 지금 폭넓어지고 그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윤석열 대통령이 반드시 뭐 백 퍼센트 좋다 이, 이런지 않은 사람들도 아, 지금은 다 윤석열 대통령 쪽으로 섰어요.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왜 지지율이 낮았습니까? 상당히 낮았잖아요. 뭐 삼십 대 초반 이것밖에 안 되고 대통령 되고 나서 뭐 사십 퍼센트 올라간 적도 처음 빼놓고는 별로 없어요. 그만큼 어떻게 보면 윤석열 대통령 정치에 대해서 아, 좀 반감을 가진 사람도 있었던 것이 사실이에요. 하지만 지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재명 대 윤석열로 해보니까, 민주당 대 국민의힘을 해보니까 민주당은 이건 안 됐다, 안 되겠다. 이재명은 정말 안 되겠다는 생각을 사람들이 하고서 이제 중도층도 무당층도 윤석열 대통령 쪽으로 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수층에서는 칠십사, 칠십육이고요. 무당층까지 합쳐도 칠십일 퍼센트 이상이 국민의힘 안에서는 비윤을 뽑을 것인가 친윤을 뽑을 것인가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당연히 친윤 후보를 뽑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만큼 윤석열 대통령의 국민의힘에서의 아, 지금 영향력은 절대적이라는 것이 지표로 확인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말이죠. 그 아무도 조기 대선 어쩌고 하면서 아, 자기가 이제 앞으로 나서겠다고 하는 사람이 없죠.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제끼고 나서려고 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국민의힘에도 말이죠. 이 권성동, 권영세부터 시작해서 오세훈이라든지 홍준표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어떻게든지 조기 대선만 열리면 내가 나가보겠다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조기 대선이 열리는 것을 막을 생각을 안 하고 막을 생각을 안 하고 이건 국민들이 막은 거죠. 얘들은 열리면 나가겠다. 아, 열리기를 바랬던 거죠. 이거 정말 이거는 역적 같은 놈들 아닙니까? 아니 자기 당에서 대통령을 배출을 했는데 그 대통령이 한번 저번에 불행한 일을 겪었습니다. 그 두 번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렇게 우리 당에서 아, 지금 대통령이 떨려나는 것을 그냥 용인하겠다? 아니 용인하는 게 아니라 그러기를 바란다? 이것들은 역적 같은 자죠. 그러니까 권성동, 권영세에 대해서는 이제 사퇴하라는 우리 국민의힘 지금 당원들의 목소리가 분출하고 있고요. 다 반대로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누가 뭐래도 윤석열 대통령이 영향력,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찍는 사람 다음에 대선 찍어주겠다는 겁니다. 아, 이런 어떤 자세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감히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멀어질 생각을 하지 못하죠. 그렇게 해야 그리고 실제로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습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